안녕하세요. 샷시 삼촌들입니다. 자, 오늘 현장은 어디냐? 여기가 바로 부산 해운대 달맞이길입니다. 달맞이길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저는 문텐로드, 그 다음에 여기가 부촌이었다는 거. 부산에서 예전에 아파트가 활성화되고 막 해운대 신도시가 생기기 전에, 마린시티가 생기기 훨씬 전에는 부산에서 제일 잘 사는 동네를 꼽으라고 하면 바로 남천동 그리고 달맞이였습니다. 왜냐하면 고급 빌라, 그 당시에 빌라인데도 불구하고 사십 평, 오십 평 대형 고급 빌라들이 존재하는 곳이 바로 이 달맞이 남천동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view가 좋은 데도 있고, 그 다음에 평수가 넓은 대형 고급 빌라가 조-, 즐비하는 곳인데, 여기를 저희가 전체 인테리어를 진행을 하면서 샤시 교체를 했습니다. 전체 인테리어는 저희 거래처 중에 하나죠. 숨은 강자 돌담 인테리어에서 진행을 하시고요. 샤시는 저희가 맡아서 공사를 완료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빌라에는 어떤 식으로 인테리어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 포인트가 하나가 뭐냐면 곡창호였어요. 곡창호, 라운드로 된 창호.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 건축을 할 때 라운드며 그 다음에 창의 형태도 디귿자로 꺾여 있고 이런 것들이 고급 빌라의 이제 상징이었거든요. 요즘은 이제 기능적 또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라운드 창호보다는 일직선 창호를 선호하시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라운드 창호였습니다. 근데 그거에 어떻게 마감을 하고 일직선 창호를 했는지 지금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중앙에 이렇게 쭉 복도가 이루어져 있고, 좌측, 우측에 작은 방과 그리고 주방이 이렇게 이루어진 형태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톤 자체를 바닥과 벽지와 그리고 전체 톤을 가구 등의 이런 톤을 화이트 톤으로 다 진행을 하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입구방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뒤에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거시, 어, 입구방 내창 같은 경우는 저희가 브이비에프 이삼십 제품 와이드빌 이중창, 외측에는 이십이 밀리미터의 투명 투명, 내측에도 이십이 밀리미터의 투명 투명 이렇게 이제 시공을 해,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돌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채광을 굉장히 중요시하죠. 그래서 이제 불투명 유리를 최소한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조명의 조도와 채광과 이런 것들로 해서 집안을 밝히는 그런 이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복도를 따라 들어오시면 여기는 바로 주방입니다. 자, 이제 주방을 딱 보시게 되면은 뒤쪽에 냉장고장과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 아일랜드 식탁을 이제 설치를 하셨고요. 주방 뒷베란다로 나가는 공간은 이렇게 turning door. Turning door도 불투명 유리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지금 미스트 유리, 안개형 유리를 설치하면서 가장 깔끔하고 이제 노멀하게 모던하게 그렇게 설치를 하셨고요. 터닝 도어를 지나게 되면은 여기가 바로 보일러실과 나머지 보조 주방이 있는 발코니입니다. 그래서 발코니 창에는 저희가 발코니 전용 단창 브이비에프 백사십 제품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유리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투명 유리 이렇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입구가 복도식이다 보니까 주방이 먼저 나오는 게 좀 특이한 구조인 것 같아요. 이런 레이아웃으로 통해서 그 다음에 복도를 따라서 좌측 우측에 작은 방, 여기도 지금 현재 작은 방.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이제 외기와 접하는 창이기 때문에 저희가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 발코니 전용 이중창을 시공 도와드렸고, 유리는 이십육 밀리미터에 외측에는 로이 투명, 내측에는 일반 투명 투명 유리 이렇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핸들은 자동 핸들. 그리고 복도를 따라오시게 되면은 천장을 한번 보시면 이런 간접등도 너무 화려하지 않게 한쪽에만 딱 간접등을 넣으시면서 복도의 분위기가, 그리고 하부에도 복도를 따라 들어올 수 있는 이런 포인트 등들을 이제 하셔가지고 너무 어둡지도 않고 너무 과하지도 않은 그런 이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쪽도 지금 현재 아이방으로 아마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외기와 접하는 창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 유리는 이십육 밀리미터에 로이 투명, 내측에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일반 투명 투명 유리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망의 거실입니다. 자, 거실을 보시면 저희가 시공 전에 이제 사진을 보여드렸지만은 라운드 창이었습니다. 라운드 창.
아무래도 이제 빌라 그리고 이제 라운드로 된 이제 아파트도 많이 존재를 하죠. 뭐 해운대 좌동의 삼성 아파트나 안락의 에스케이뷰라든지 라운드 창이 이제 존재를 하는데, 샤시를 교체하실 때는 라운드 그대로 사용을 하셔도 되지만 저희가 라운드 부분에는 미장과 방수와 이런 역할을 돌담 인테리어에서 다 하시고, 저희는 일직선 창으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라운드 창은 아시다시피 만들기는 가능하지만 나중에 추후에 사용하시거나 뭐 개보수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이제 조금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어, 비용적인 측면에도 일반 샤시 대비해서 거의 두세 배 정도 높아서 저희는 일직선으로 시공을 도와드리고요. 대신에 노출되는 반달 모양에는 누수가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철저한 방수와 그리고 타일과 뭐 이런 작업들을 통해서 저기는 누수가 절대 생기지 않게 처리를 다 완료했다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커튼으로 쫙 이루어져 있는데, 제가 커튼을 한번 걷으면, 자, 여기가 거실 전면창입니다. 발코니 전용 이중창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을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외측에는 로이 투명유리, 내측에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일반 투명 투명유리 하고, 그리고 유리의 관봉도 티피에스 단열 관봉으로 전체 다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자동 핸들, 스크린 락, 에어가드까지 설치를 도와드렸고요. 이쪽에 한번 측면에 보시면 좀 특이한 구조였어요. 그래서 디귿자로 꺾인 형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호텔 가면 corner view라고 하죠. 코너로 꺾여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요 꺾여 있는 곳도 저희가 픽스 창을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픽스 창의 유리의 두께도 마찬가지로 그냥 이중유리가 아니고 저희가 삼중유리를 통해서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삼중유리를 해야 여기는 실내로 들어가기 때문에 훨씬 더 단열과 그런 것들의 측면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삼중유리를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꺾여 있는 요 코너의 형태도 마찬가지로 발코니 전용 이중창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 시공 도와드렸습니다. 유리는 외측에 로이 투명, 내측에는 일반 투명 투명 유리, 자동 핸들, 스크린 락, 에어가드까지 요렇게. 그래서 디귿자 형태의 꺾임에 있어서 작은 부분은 삼중유리로 고정 픽스 유리로 했고, 전면과 그 다음에 측면에는 발코니 전용 이중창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유리, 그리고 티피에스 단열 관목까지 시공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어, 터닝 도어입니다. 터닝 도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불투명 유리로 미스트 유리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에어컨 실외기가 있는 곳도 저렇게 꺾여 있습니다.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기 때문에 브이비에프 백사십 제품 시공을 도와드렸고, 유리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투명 유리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도 꺾여 있는 형태지만은 저희가 픽스창 로이 유리로 해서 시공을 다 도와드렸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도 지금 외기와 접하는 창이기 때문에 저희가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 외측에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투명, 내측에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일반 투명 투명 유리 이렇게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아무래도 빌라촌, 빌라가 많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맞은편의 세대가 이제 보일 수도 있어서 이렇게 커튼 생활, 만약에 불투명 유리로 하셔도 돼요. 일반 주택이나 빌라에서 밀집되어 있는 지역 불투명 유리 하셔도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채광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불투명을 최대한 배제하시고 이렇게 커튼 박스를 따로 만들어서 커튼을 치고 필요시에는 어, 그렇게 생활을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투명 유리가 들어갔다는 점 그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전반적으로 붙박이장이나 바닥이나 화이트 톤으로 벽지하고, 그 다음에 간접등과 뭐 이런 이제 어, 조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깔끔하고 모던한 형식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어, 사실 여기는 이제 트여 있는 공간은 아니었는데 문이 존재를 했습니다. 근데 아치형의 요런 이제 입구를 만들고, 그 다음에 드레스룸 또는 뭐 이제 작은 알파룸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외기와 접하는 창 브이비에프 이사이 제품 저희가 시공을 도와드렸고, 외측에는 이십육 밀리미터의 로이 투명, 내측에는 일반 이십육 밀리미터의 일반 투명 투명 유리 이렇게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자, 오늘 부산 해운대 달맞이 빌라 현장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보셨다시피 실내 같은 경우는 아, 여기가 오래된 그런 빌라가 맞나 할 정도로 화이트 톤과 그 다음에 이제 뭐 샤시라도 마찬가지고 전체 다 모던하고 너무나도 깔끔한 느낌의 인테리어의 어느 하나가 눈에 띄지도 않고 어느 하나가 부족하지도 않고 인테리어의 정석을 보여준 돌담 인테리어에서 턴키를 하시고, 샤시 같은 경우는 확장 공간 그리고 라운드 창을 어떻게 마감하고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진행을 도와드렸습니다. 빌라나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정형화된 데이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는 몇 평형이다 하면 저희가 공사 이력을 토대로 가견적을 드리지만, 빌라, 주택 이런 현장 같은 경우는 정형화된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방문을 우선적으로 드립니다. 물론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요. 방문 드리고 상담 드리고 해서 최종 견적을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 저희 여기 빌라고 뭐 삼십 평대인데 얼마에 이렇게 여쭤보시는 것보다 빌라인데 한번 방문해 주셔서 봐주실 수 있어요 하시면은 지금 현재 창에 점검도 해드리고 그 다음에 교체했을 때 비용적인 것과 어떻게 어떻게 추천도 드리고 하니까 저희 쪽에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부산 해운대 달맞이 빌라 현장에서 이상 샷시 삼촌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